파장 신경림. 못난 놈들은 서로 얼굴만 봐도 흥겹다. 이발소 앞에 서서 참외를 깎고 목로에 앉아 막걸리를 들이켜면 모두들 한결같이 친구 같은 얼굴들. 호남의 가뭄 얘기, 조합 빚 얘기, 약장수 기타 소리에 발장단을 치다 보면 왜 이렇게 자꾸만 서울이 그리워지나. 어디를 들어가 섰다라도 버릴까? 주머니를 털어 색시집에라도 갈까? 학교 마당에들 모여 소주에 오징어를 찢다. 어느새 긴 여름해도 저물어 고무신 한 켤레 또는 조기 한 마리 들고 달이 환한 마찻길을 절뚝이는 파장.